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 논란 어떻게 볼 것인가? 네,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라는 것은 헌법을 개정할 때 국민도 발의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현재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들 과반이 발의를 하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헌법을 개정하기 위해서는 국회 3분의 2 동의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국민투표에서 과반 통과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거예요. 네, 이런 체계를 모르고 우리가 선동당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국민 100만 명이 모이면 개헌안을 낼 수 있다. 헌법 국민 발안제 발의. 네, 이게 이제 전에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국민들이 논란이 굉장히 많았던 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국민 발안제 헌법 개정안 국회 과반 동의. 네, 이러한 기사가 나오죠. 그래서 국회의 과반이 동의하더라도 결국에 중요한 것은 국회에서 3분의 2 이상이 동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국민투표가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꼭 생각을 해야 되고요. 네, 그래서 국민 100만 명 모이면 개헌안 낼 수 있다. 헌법 국민 발안제 발의, 이러한 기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 국민 발안제도와 관련된 음모론을 반박한다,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것을 좌우, 진보, 보수, 좌우를 막론하고 여기에 대해서 전 국민들의 관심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국회에서 국회의원, 재적 국회의원 3분의 2가 찬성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국민투표에서 과반수 참여, 과반수 찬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이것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마지막 보루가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하고요. 그래서 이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 저는 이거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법률도 마찬가지죠. 네, 법률도 법률 국민 발의제가 시행이 돼서 직접 민주주의가 강화돼야 된다. 이게 바로 국민 주권인 거죠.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부분들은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할 수 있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가 시행이 되게 되면은 국민들 100만 명이 서면이나 인터넷, 요즘에 인터넷도 은행 거래할 때 우리가 공인인증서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충분하게 그 사람인지 아닌지가 검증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인터넷 또는 서면 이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젊은 분들은 인터넷으로 많이 하겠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서면으로 할 수 있게끔 이걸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래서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가 있어야 된다. 국회의원들한테 맡겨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의민주주의라고 해서 국회의원들한테 맡겨놨더니 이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뭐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뭐 특활비 비밀 뭐 이런 식의 법들만 만들어내니 우리 국민들이 직접 법을 만드는 우리가 법률 국민 발의제, 그래서 국민들이 10만 명이 법을 발의하면 국회의원이 발의한 거와 동일한 효력이 발생돼서 사실상 이렇게 되면 국회의원이 100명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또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이런 헌법을 우리가 개정하자라고 발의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국민들이 발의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국회에서 3분의 2 이상이 동의해서 통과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는 국민 선거권자 과반수 이상이 참여해서 과반수 동의가 있어야지만 법률이 통과되기 때문에 안전장치는 충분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가 시행이 되면은 우리 국민들이 국민 주권의식을 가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국민 입법 발의제, 국민이 법도 발의하는 제도가 시행되면은 국회의원은 100명을 축소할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국민 배당금, 국민 권익금, 국민주, 이러한 것들을 예산을 아껴서 국민들에게 되돌려줄 수 있는 이러한 명분을 충분하게 수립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국민들이 많은 국민 공감대가 형성되기를 바랍니다.